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금올리브 반반 닭다리 이렇게 가져왔고요. 이게 원래 다섯 개씩인데 자 일단 먹을 만큼만 가져왔고, 이건 리뷰 이벤트로 받은 황금알 치즈볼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서 부족하면 앞에 치킨 더 있으니까 더 이렇게 먹을게요. 그러면 얼른 먹어볼게요. 그래도 치즈볼부터. 아니야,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먼저 먹을게요. 치즈볼이니까. 음! 비비큐 황금알 치즈볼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비비큐가 원래 황금올리브 반반은 이만 삼천 원, 사천 원? 근데 닭다리로 바꾸면 삼천 원 추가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왜 삼천 원이 더 비싸지? 하는 생각도 사실 들어요. 맛있잖아. 음, 너무 맛있는데? 머리가 저 전에 말씀드렸죠. 미용실 망한, 망한 썰. 이거 미용실에서 히피펌 안 해준 건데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망했어. 그래서 삼십만 원 받았잖아요. 저 이상하다. 저 원래 약간 페리카나 같은 달달한 양념치킨을 좋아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맛있어. 약간 고추장 베이스 양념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입맛이 바뀌었나봐요. 그리고 제가 닭다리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 이유도 약간 발라먹기 귀찮다 해야 되나? 이렇게 먹으면 여기 양옆에 묻고 뭔지 아시죠? 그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맛있죠? 맛있죠? 약간 다 먹을 때 입에 묻는 걸 되게 안 좋아해가지고 식당 가서도 휴지가 이만큼.
마지막! 이거는 크림치즈인가요? 아닌가? 황금, 황금알 치즈볼에 들어가는 치즈는 무슨 치즈인가요? 뭔가 사실 콜라를 잘 안 마시는데 탄산음료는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비비큐 황금올리브 그리고 반반치킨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피 도넛을 가져왔습니다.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시켰고요. 요새 달달한 게 너무 땡겨가지고 도넛을 가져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음. 이건 좀 더 도넛이 좀 퍽퍽한 느낌? 좀 단단한 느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대자연이 찾아오기 전에 좀 달달한 게 엄청 땡기는 것 같아요. 지금이 딱 그 시기. 그 막상 시작하면 땡기는 게 없어져가지고 지금 많이 먹어놔야 돼요, 맛있는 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항상 생일 전에는 뜬금없는 게 땡기잖아요. 근데 요새는 오레오 디저트가 너무 땡겨가지고 원래 오레오 도넛을 먹고 싶었는데 그 오레오 이번에 신메뉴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로투스로 가져왔어요. 음, 크림이 왜 안 나오지? 어, 크림 나, 어. 크림 다 나온다. 다 떨어졌어.
음. 그리고 제가 앞 영상에서 머리 망한 머리를 설명해 드렸잖아요. 근데 삼십만 원 받은 썰은 제가 전에도 썰을 안 말씀해 드렸더라고요. 음, 좀 물리면은 이 베리 도넛 먹으려 했는데 이것도 다네요. 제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지인들이 다 제 머리 왜 그러냐고, 제가 그 당시 알바를 했었는데 알바 사장님께서 머리 왜 그러냐고 내가 대신 전화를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저는 사실 삼십만 원을 받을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이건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환불도 당연하고 피해 보상금 그런 것도 다 해줘야 된다 이렇게 사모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대신 전화를 해서. 근데 거기서는 이제 아, 저도 처, 최선을 다했고 막 이렇게 그냥 안 주려고 했던 거죠. 제 머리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 저희 카페에 되게 친분이 있는 미용 사장님이 계세요. 그 사장님이 운 좋게도 이렇게 저희 카페에 들려서 이 머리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그 사장님이 당연히 합의금을 뜯어내야지 무슨 머리를 이렇게 만드냐 미용실 맞냐 이런 식으로 그 미용사 사장님께서 대신 전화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처음에 하다가 이제 그 사장님을 바꿔드린 거죠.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환불해줘야 된다. 자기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자기는 백만 원 환불 받, 환불해 드렸다 손님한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미용실도 사실 문제가 있었. 어쨌든 저는 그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렸고 도와준 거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원래 미용실 사장님께서 이거 백만 원, 백만 원 받아내라 이렇게 했는데 저희 사모님은 또 마음이 되게 여리세요. 그래서 아, 이, 이 미용사 그래도 좀 어린 것 같은데 젊은 양반 같은데 그래도 한 이십만 달라 하자 사모님이 그래서 저희 남자친구가 아니에요, 이십은 너무 적고 삼십만 원 달라 하자고 해서 이제 더 낮출 거를 예상하고 사모님이 아 그러면 사십을 줘라 이렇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서 십만 원을 낮게 불어서 아 그럼 삼십만 원 어떠냐고 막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죠. 근데 그 삼십만 원으로 제, 제 마음은 치료되지 않았어요. 한동안 거울도 진짜 못 보고 다녔어요. 음, 맛있네. 음, 잠시만요. 생크림은 약간 물려서 나중에 먹는 걸로 하고 이걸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리지널이 최고죠. 음? 남은 거는 천천히 먹을게요. 당 수치 폭발한 것 같아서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오늘은요, 육전에다가 짜파게티 블랙을 가져왔고요. 부추도 있어요. 얼른 먹어볼게요. 육전이랑 짜파게티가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마늘장도 있어요. 여기 찍어 먹는 건 아니구나. 이건 그냥 마늘장이구나. 오늘은 비가 안 오지만 이번 주에 비가 왔었으므로 이 짜파게티 건면 만들면서 제가 생라면 면 냄새를 맡아봤는데 유통기한 안 지났는데 약간 신내가 나더라고요. 원래 건면의 특징인가? 음, 이게 이 짜파게티 블랙이 은근 호불호가 있어요. 제 남자친구도 싫어하기 때문에. 맛있는데? 음, 잘 어울린다. 여러분도 비오는 날 육전을 시켜서 짜파게티랑 같이 먹어보세요.
이 집이 전만 전문으로 하는 곳이 아니라 약간 전집 겸 술집이기 때문에 맛이 그렇게 맛있는 것은 아니에요. 양파 장아찌도 살짝 짠데 조합은 좋아요. 이렇게 조금보다 맛이 없어졌지 전이? <coughs> 응? 아니, 약간 그런 경우 좀 애매하지 않아요? 리뷰 이벤트를 했는데 맛이 너무 없으면은 리뷰 약속은 했는데 뭐 맛없다 쓸 수도 없고 맛있다 쓸 수도 없고, 요새는 리뷰 이벤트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짠데? <laughs> 아, 이거 간장이어서 이렇게 찍어 먹으라고. 맛있어. 아, 맛있는 건 아닌데 약간 맛있는 걸 먹어서 맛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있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육전은 맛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무의식적으로 맛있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른, 자, 다음에는 다른 집 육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여기서 다시 시킨 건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부추가 맛있어요. 약간 고기가 뻑뻑하다 해야 되나? 리뷰 이벤트 안 했으니까 이건 사장님께 리뷰를 남겨야겠어요. 좀 뻑뻑하고 좀 그렇다고. 짜파게티 겉면은 뭐 그냥 나쁘진 않은데? 근데 짜파게티 매니아 분들은 좀 맛에 예민할 것 같긴 해요. 짜장 짜파게티 맛이 아니어가지고 좀 달라가지고. 마지막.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음, 음, 음. 육전 맛있는 곳에서 시키셔가지고 이렇게 짜파게티랑 같이 먹으면 최고입니다. 그만요. 안녕. 오늘은 제가 엄청 대박인 조합을 알아내왔잖아요. 일단 설레임도 되고 관리를 하는 편이니까 라라스윗의 저당 밀크쉐이크를 가져왔고요. 여기다가 이걸 뜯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 가운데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게 무슨 빵이냐면 팥빵. 이렇게 넣는 거예요. 쭉쭉 짜. 쭉쭉 여기다가 이렇게 짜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어, 뭔가 빵이, 빵이 부푼 것 같아. 아우, 손 시렵네. 양치했습니다. 살짝 빵이 부푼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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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이다. 응. 잘 안 들어갔네. 진짜 살짝 들어갔네. 음.
음, 나쁘진 않은데? 여기에 좀 더 넣어볼게요. 에차. 음, 근데 애초에 이 라라스윗 밀크쉐이크가 약간 엄청 달달한 맛은 아닌 것 같아서 좀 어울리기, 어울리는 건가? 좀 애매해요. 이 팥이랑. 팥은 맛이 진짜 팥인데 이건 약간 좀 달지도 안 달지도 않은 애매한 맛이다 보니까 좀 조합이 애매하다 해야 되나? 원래는 설레임에 잘 이렇게 해서 드시던데 설레임이 더 맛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사실 앙버터가 먹고 싶었어요. 이렇게 하면 앙버터. 이쪽은 아버터, 이쪽은 앙버터. 아버터 먼저. 앙버터. 음. 개인적으로 근데 버터는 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음? 버터는 이, 내가 알던 버터 맛이 아닌데? 버터 잠깐 뺄게요. 버터는 식빵 위에다 버터를 올린 다음 그다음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녹은 상태에서 먹는 게 좀 훨씬 맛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라라스윗 말고 설레임으로 해보세요. 설레임이 더 달고 맛있어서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확실히 저당이어서 그런가 많이 달진 않는 것 같아요. 설레임이랑 비교했을 때. 그럼 안녕!
아, 기대돼. 우리 근데 지금 벌써 장사의 신 두 번째야. 어.
그니까 우리 짜장면 집이랑 아니, 냄새가 진짜 좋다.
유튜브로 봤던 건데.
어. 와, 탕수육 짜장면 짬뽕.
어이 다 빼고?
<laughs> 짬뽕집이어서.
어이. 어차피 어차피 하나 시킨 거랑 이렇게 하나 시킨 거랑 가격이 뚜이뚜이한 것 같아.
와.
어, 찍어볼게.
응.
이거 찍어도
응.
음. 광어만 먹어볼게.
두 겹이야. 나도 먹어볼게.
광어만, 광어 이거? 아, 어, 저렇게.
짠. 짠. 음. 오빠 얼른 하나 먹어.
미니 거 먼저 찍어.
히히.
대박이지?
저희 줄이 엄청 길어.
예, 그거 같다. 동화 속에 나오는 카페 같아.
어, 너무 예쁜데? 와.
그러면 또 보겠지?
아닌데.
그래, 어렸을 때 이런 거 막 신발 사고 있지.
옛날 감성이다.
옛날에 이런 신발 사고 그랬는데.
우와.
아,
근데 퍼니처까지는.
이런 거 얼마나. 응.
우와.